보통 대학에서 나를 찾는 과정은 보통 자신의 진로와 연결시키면서 자기를 찾아가죠. 근데 현장 실습은 실제 우리 진로와 관련된 경험을 미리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 실제 현실을 경험하면서 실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공부한 것이 실제 현장에 적용 가능한지 확인하고 또 실제 현실에서 내게 부족한 역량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학에 돌아와서 다시 미래를 위해서 다시 자신을 준비하며 새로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실제 기업 현장에서 여러분들 많은 경험을 하셨을 거고요. 기대만큼 못한 것도 있었을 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실제 여러분들의 미래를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또 미래를 위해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할 것들을 발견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 경험 잊지 말고 더욱 열심히 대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